엄마 나도 할래.
하나, 둘, 셋. 후. 눈이 많이 오네요. 오.
하나, 둘,
셋. 후. 오, 눈 위로 뿌리니까 엄청 예뻐. 오잉? <laughs> 다시 올라가 봐, 계단 타고.
엄마 다리. 맞지? 엄마 다리. 됐어? 아, 아니야, 꽉 잡아, 이거, 이거 꽉 잡아.
어머, 어머, 어머. 어, 거의 날라, 날라오는데? <laughs> 형아 갖다 잘.
나도 잘랐어. 아니, 이 날아가요.
<laughs> 거의 날라오는데? <laughs> 날라오는 수준인데 거의 지금? 아프진 않아? 어? 하준아 아프진 않냐고. 아이고. <laughs> 아프진 않냐고. 어? 어, 둘이 같이 타는 건 안 돼. 알았지? 그럼 안녕. 하준아 안녕.
안녕.
눈이 많이 와요?
아.
눈이 와요.